감사합니다. 즐겁게 그리스도를 예배하라. 즐겁게 그리스도 안에서 모여라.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를 우리말로 옮겨보면 이렇습니다. 메리, 즐겁게, 크리스, 그리스도, 마스, 예배 또는 모임을 뜻합니다. 라틴어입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의 즐거움과 행복의 근원은 성경 말씀에서 출발합니다. 구주 예수님이 오셔서 기쁜 것인데 누가복음 2장에서 천사가 전했죠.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계속해서 수많은 천군과 천사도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구주 예수님이 오신 것을 기뻐하라는 말씀은 우리 사람을 위해 구주가 나셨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처럼 사람으로 오셨죠. 즉 사람 몸을 입고 오셨다 해서 성육신, 인카네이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사람으로 오셨다는 사건은 분명 상상을 초월하는 사건입니다. 그것은 사람에게 사람으로 만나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에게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로 15절 말씀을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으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녀들이 살과 피로 된 존재이니 그들을 구하기 위해 구주께서 살과 피를 입고 죽으신 것입니다. 그분은 죽음을 껴안고 자기 안에 받아들이셔서 죽음을 기뻐하는 마귀를 멸하시고 죽도록 죽음을 무서워하며 평생을 위축되어 살아가는 모든 사람을 풀어주셨습니다. 즉, 날 만나러, 날 찾으러, 날 살리려 예수님은 이처럼 사람이 되어 오셨습니다. 사람으로 오셨다는 말은 살과 피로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살과 피가 없으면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모양만 가지고 오신 것이 아닙니다. 같이 밥을 먹고 같이 다니시고 함께 웃고 함께 우셨습니다.
대속의 관점에서 볼 때는 살로 오셔야 희생 제물이 될 수 있고 피가 있으셔야 생명을 쏟고 우리 죄를 씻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직 마치 기계적으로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만 오신 것이 아닙니다. 방금 말씀드린 히브리서 9절에 대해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예수는 우리 주님의 이름이다. 베들레헴의 어느 마구간에서 태어난 아이의 이름이다. 나사렛 목공소에서 일하던 소년의 이름이고 예루살렘에서 십자가 위에서 죽은 남자의 이름이다. 즉 예수님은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처럼 오늘 다윗의 동네에 우리를 위해 태어난 동네 목수집 아들의 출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서, 거하심에는 헬라어로 스케노인데요, 천막을 치다입니다. 천막은 성막, 성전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새로운 장막이자 성전이 되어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또 한 가지 사실은 그 천막을 쳐서 거주하셔서 사람들과 함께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새번역본으로 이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고 번역합니다. 이 말씀을 유진 피터슨은 또 이렇게 해설합니다. 모두가 볼 수 있는 예수님이, 살과 피가 되신 예수님이 우리가 사는 곳에 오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예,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요. 스케노, 거하러 같이 살러 오셨다. 우리 집 옆집에 천막치고 새로 입주한 예수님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가 들어가야 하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 예수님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출애굽기 33장 20절에서 주의 영광을 보여달라는 모세의 말에 여호와 하나님은 말씀하셨죠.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그렇게 아무도 볼 수 없었던 하나님이 스스로를 드러내셨습니다. 모두가 알아볼 수 있게 우리와 똑같은 팔과 다리와 머리털을 가지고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얼어붙은 세상에, 이 광란의 세상에 예수님은 가장 연약한 아기로 오셔서 머리도 못 가누고 기어다니다가 걸음마를 시작하고 부모가 차려주는 밥을 먹고 입혀주고 씻겨주고 안아주어야 했던 연약한 아기, 연약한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태어나시자마자 말부터 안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옹알이부터 하셨을 겁니다. 그래야 진짜 사람으로 오신 거거든요. 절기마다 부모 따라 성전을 갔다가 어느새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토론하신 소년 예수로, 그리고 청년 예수로 한 인간의 성장 그대로 30대의 늠름한 아들이 온 세상 죄 대신 지신 어린 양으로 하나님 앞에 잡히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이 자신의 눈앞에서 인류의 죄를 위해 양 잡히듯 도살당하는 것을 보고만 있어야 했습니다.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말입니다. 양을 잡아야 속죄피를 낼 수 있듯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잡히시기 위해 이 험악한 세상으로 하나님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우리는 살았습니다. 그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살과 피가 되어 우리가 사는 곳에 오신 것처럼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사람 사는 곳에 같이 살러 오셔서 같이 사셨듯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고장, 이 마을, 이 동네의 예수님처럼 동네 사람들 안에서 동네 사람들과 함께 마음을 같이 하는 겁니다. 우리도 주소지를 가지고 주민들과 반성회를 참석하는 공동주택과 번지내에 살고 있는 지역 주민입니다. 예수님은 지역 주민으로 오셨습니다. 교회는 사실 보이지 않는 일종의 울타리가 있습니다. 우리 눈엔 안 보이는 울타리입니다. 안 믿는 바깥 세상 사람들은 교회의 높디 높은 울타리를 압니다. 우리는 설령 알아도 부인할지도 모릅니다. 왠지 마음이 더러우면 못 갈 것 같은 곳이 교회이고, 교회도 올 사람만 오라는 듯한, 아무도 아무나 오지는 말라는 듯한 그런 느낌을 사람들이 가지고 있음을 우리는 자각해야 합니다.
이에 성육신적 실천의 두 가지 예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벌써 제 개인적으로 오래전의 일입니다. 제가 90년대 중반에 서울 선릉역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해외 기독음반 배급사에서 칼럼니스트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 음반사 바로 옆에 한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는 매주 수요일 정오에 직장인을 위한 예배로 교회를 오픈했습니다. 서울 여러 지역의 교회들이 오픈했던 기억이 납니다. 즉, 그 동네에 살지 않지만 인근 직장인 중에 치열하게 사는 크리스천들을 위해 그 신앙생활이 유지될 수 있도록 남의 교회 성도가 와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찾아오면서 직장 동료 중 불신자도 데려오기도 합니다. 물론 그 동네에 사는 사람들은 아닐 겁니다. 출근을 위해 1시간 전후 걸리는 거리에 사는 사람들일 겁니다. 하지만 교회 성도가 되고 안 되고가 아니라 마음 쉴 곳, 기도할 곳, 말씀 들을 곳, 찬양 드릴 곳이 오픈되는 교회. 대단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둘째로, 특히 누가복음을 보면 예수님은 역으로 세리의 집을 비롯한 여러 사람과 식사 교제를 많이 하셨습니다. 공교롭게도 그 시간대도 정오 시간이었습니다. 만일 우리가 사는 동네의 음식점, 빵집, 맛집, 세탁소 등을 자주 방문할 기회가 있고 친해질 기회가 생긴다면 그건 역시 성육신적 전도와 선교가 됩니다. 우리 교단 신학교인 서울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 중에 교회성장 대학원이라고 있는데 성육신적 선교, 성육신적 전도라는 과목을 많이 배우고 좋아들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택시 기사님들께 먼저 얘기를 걸어보곤 합니다. 특히 나이가 있으신 분들께 먼저 얘기를 걸어드리면 기사님들이 말문이 바로 터지십니다. 예컨대 건강히 운전하신다고, 경력이 어떻게 되시냐고 먼저 접근합니다. 이미 다른 경로로 실천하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성육신적으로 산다는 것은 이렇게 예수님처럼 생활 속에서 이웃이 되는 겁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상상입니다. 만일 예수님이 오늘날 이곳 신천동에, 대구에 여러분이 사시는 동네에 오신다면 여러분은 어떠실까요? 아니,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요?
유대 사회에서 예수님은 빵과 생선 같은 음식 잡수신 얘기가 많은데 이곳 대구에 예수님이 오셨다면 예수님은 분명 동네 사람들과 식사하고 계신다는 이야기나 예수님을 만날 일이 많았을 겁니다. 맛집에서 예수님을 목격하는 일도 있었을 겁니다. 물론 한편으로 세상은 더 삭막한 것도 사실입니다. 잘못 마음을 텄다가 문제 생기면 어쩌나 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대체로 그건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그렇게 인식하면서 그분들이 볼 땐 우리가 부자유스러워한다고 참 가리는 것 많다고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죄인의 집이라고 질타받는 사람들의 집에, 즉 사회적으로 비난받는 사람들과의 식사를 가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은 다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그것은 대부분 걱정과 기후에 불과할 때가 사실 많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생활 밀착형으로 가버나움이라는 마을에서 동네 사람으로 사셨다는 것을 새롭게 되짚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셨던 그 동네 가버나움은 위로의 마을이란 뜻의 동네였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에 가장 맞는 이름을 가졌던 마을이었습니다. 비록 실천을 못해서 예수님이 가버나움 망할 거라고 말씀은 하셨지만서도요. 동네 사람 예수님, 동네 청년 예수, 동네 랍비 예수님, 우리의 실천의 한 걸음과 오픈 혹은 말 걸기 하나가 한 사람을 살리고 지역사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것, 성탄을 앞둔 오늘 내가 사는 고장을 더 살기 좋게 해주실 겁니다. 우리가 성육신적으로 다가갈 때 예수님도 성육신적 선교를 우리와 임마누엘로 항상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아들을 사람으로 보내실 때 당신의 마음은 어떠셨습니까? 예수님, 동네 아기로 태어나 동네 아이로 친구들과 노시고 아빠 엄마 손이 필요한 시절과 청소년기 청년을 겪으셨던 주여, 특별히 대접이나 추앙받으려 아니하시고 먹보의 술꾼으로 비아냥받으심을 개의치 않으신 이웃 예수, 친구 예수, 선생 예수로 사람으로 지내신 그때 어떠셨습니까?
33년간 동네 사람으로 사시면서 전혀 예배를 받지 않으셨고 사람들은 하나님 아들로 생각 못하고 동네 목수집 아들로 대했고 당신도 그렇게 사셨습니다. 성육신으로 오셨을 때 선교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 바리새파나 사두개파 사이로 들어가거나 제사장이 되시지 않고 갈릴리에 무슨 선한 것이 나오느냐는 힐난에도 주와 선생으로 친구로 철저히 주민 중 한 사람으로 주님은 사셨습니다. 사람으로 오셨던 주님의 사는 방식은 사회에 철저히 일원으로 함께 하신 것입니다. 안식일에 배고파서 제자들이 밀을 비벼 먹을 때도 제자들을 변호하셨던 주여, 우리가 이 사회에 예수님처럼 산다면, 예수님처럼 다가간다면 이곳의 영적 지경은 분명 조금씩 달라질 수 있을 것이라 주님 믿습니다. 한 사람이 한 성도가 되고 그 한 성도가 주께로 가는 감격, 내가 인도할 그 사람에게, 내가 높은 사람이 아닌 내가 그 한 사람에게 불편하지 않은 동네 이웃 한 사람 되게 하소서. 평양 대부흥의 은혜처럼 대구 대부흥의 은혜로 오소서. 주님, 사람으로 사람 마음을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에게 사람으로 다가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소서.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과 은혜와 진리 충만한 성탄 주간 되게 하소서. 우리와 지금도 함께 임마누엘로 사시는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